시간에는 카드 포켓을 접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카드나 버스 카드 같은 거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한쪽으로만 넣으셔도 되고 접어서 바깥쪽으로 넣으셔도 되고 밑으로 넣으셔도 돼요. 먼저 26cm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합니다. 먼저 26cm 정사각형을 반을 접어서 중심을 표시하시고요. 이렇게 표시하신 다음 펼쳐서 밑에 면이 뾰족하도록 잡으신 다음에 이 면이 반 접은 선하고 만나게끔 되는 지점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만나는 지점을 표시를 하셔서 이 접은 선까지 접어서 잘라주세요. 이만큼은 이렇게 잘라주시고 반 접은 중심선을 다시 한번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신 다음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마주 문접기 합니다. 돌려서 반대쪽도 마주 문접기 합니다. 이렇게 문접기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펼쳐서 끝에 있는 양쪽에 있는 부분을 삼각으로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한 칸을 끝에 부분만 삼각으로 접어 올립니다. 올리신 다음에 돌려서 반대쪽도 끝에 있는 부분만 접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시 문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그대로 요 삼각형이 만나는 꼭지점까지 접어서 뒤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뒤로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요 꼭지점 만나는 끝부분까지 뒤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혀주시고 속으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반을 접으시면 이렇게 카드 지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 속에 보기 싫은 부분은 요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게 적당하게 잘라서 끼워서 가려주세요. 굳이 가리지 않아도 저는 사용하는데 불편한 건 없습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